자, 오늘 마지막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일승입니다. 일승. 일승이란 종목, 네, 많이 못 들어보셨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. 어, 생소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최근 흐름이 다소 답보 상태를 좀 이어왔고 하방 흐름을 이어왔습니다. 하지만 종목들마다 이제 주요한 캐릭터 특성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은 저희가 어느 정도 파악을 하면 앞으로 대응하시는데 도움이 좀 될 수 있는데, 일단 일승 같은 경우는 잔 변동세가 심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종가가 강하게 돌파 마감되는 케이스보다는 정강호약의 전형적인 패턴을 좀 자주 형성하는 모습이고요. 뭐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정강호약을 좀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이러한 뾰족뾰족한 차트를 많이 형성한다라는 게 종목의 캐릭터. 그렇다면 리스크도 어느 정도 동반이 되지만 그만큼 강한 슈팅도 동반이 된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또 기존 패턴 보시면 하방을 이어가면서 윗꼬리를 그렸던 부분들은 브레이킹 신호로서 하방으로 계속 더 흐르는 결과를 초래했지만, 현 구간 같은 경우는 바닥을 다지고 이제 턴으로 한다는 과정이에요. 그렇게 본다면 어, 오늘의 변동세가 뭐 당장 뭐 어떻게 된다라고 할 수는 없을지 몰라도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상방으로 좀 여러 번 튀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전형적인 기술적 요인에 기인해서 대응이 가능한 종목이므로 삼천백칠십오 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 삼 퍼센트로 짧게 대응을 해보시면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